이런 inside 핸들 타입은 안쪽 키 모양이 지금 보이시죠? 약간 U자 형태로 돼서 빼기가 상당히 난해할 때가 있습니다. 이 키를 쉽게 뺄 수 있는 Egg of Columbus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
구독 꾹꾹, 좋아요 꾹꾹.
Everybody 꾹꾹! 우리가 현장에서 무조건 쉽게 구할 수 있는 게 좋겠죠? 목장갑을 핀이 있는 쪽으로 집어넣습니다. 제가 카메라를 들고 있어서 자, 무릎으로 받치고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해서 얘를 집어넣습니다. 이렇게 집어넣었죠? 이 상황에서 그냥 내려주면 됩니다. 그럼 뽑혀버립니다. 여기 있죠? 얘가 여기 이렇게 걸리면서 제껴지게 됩니다. 그래서 빠지는 거거든요. 쉽게 이렇게 쉽게 빠집니다. 고맙습니다.